저 뭐 살라고? 네, 있는데 그거?
어?
네 있다.
니 삼십 분 있나?
삼십 분 모르겠다.
애 막 떠내려간다.
뭐야, <laughs> 그 정도 안 떠내려간다. 물살, 뭐 물살 어디 뭐 그거.
너무 짜.
어.
그럼 두 개만 살까? 하나만 살까?
니 편대로 해. 나는 이, 이 정도 크기? 십육 호 있을 텐데.
아, 그래?
아니, 충분, 충분하다.
애 막 논다 바다에서 안에서 어?
아, <laughs>
막 팔랑팔랑거린다.
아, 아니라니까.
굴러다니는.
이거. 가자.
다 샀나?
다시 얼마나 <laughs> 저 계단 타야 돼.
아, 뭐라고? 그 휴게소 올라가는 길인데?
그래, 졸라 가야 돼. <laughs> 좀만 그러면 좀. 와, 어, 오랜만에 오는 것 같다. 역시.
우리 여기서 할까 그냥.
안 된다, 이거 안 잡힌다. 진짜 안 잡힌다. 내가 믿고 따라, 요거, 요거 진짜.
내가 만 원 줄게. 야, 휴게소 가자.
<laughs> 아니다, 아니다.
야, 이만 원 줄게.
이거, 노다지, 노다지. 이거. 운동도 하고 해야 돼. 운동, 운동도 하고.
휴게소 팔 그램이.
<laughs> 와, 그래도 좋지 않나? 바다 이거 보니까. 아. 어, 사람 없다. 아무도 없다. 아, 뒤질 것 같다. 아, 벗어야겠다. 자, 일단 세팅 해보겠습니다. 세팅. 갑자기 세팅하는 게 기억이 안 나나. 낚시를 너무, <laughs> 너무 오랫동안 안 했나? <laughs> 세팅하는 게 갑자기 기억이 안 나.
또 온다, 또. 와.
근데 확실히 낚시를 한다가 시간이 진짜 금방 간다, 이가.
시간 엄청 빠르더라.
어. 도다리 한번 해봐, 해봐. 좀 올라오는지 안 오는지.
아까랑 비슷한 것 같은데.
조금 크다. 살려줄까?
어, 니 가져갈 건 가져가고.
근데 그거 빨리 죽, 죽는다, 이가.
어차피 기폭이 없다, 이거. 애들 어차피 다 죽여서 가져가야 된다, 이거.
일단, 일단 해보고, 일단 다음번 해보자, 다음번. 두 마리 살려줬다. 이거 못 받는다. 아, 근데 칼도 올걸. 이거 맛있다, 이거.
원래 맞다. 버리면은 잡자마자 바로 먹어야 된다.
저, 저봐, 내, 내가 빼줄게.
가져갈 거야?
아, 이, 근데 이거 뭐, 한 마리 뿐이니까. 어, 어, 크긴 큰데, 이거?
어, 나 잡아줄게, 보리멸. 어?
작다.
야, 확 달려온다, 확 달려온다. 내 주세요 하고 달려온다. <laughs>
자, 자, 자. 자, 뭐, 뭐라. 오, 뭐라, 그렇지.
아하.
이야, 잘 가라. <laughs> 갔다, 갔다.
야, 저거 한 마리 때문에 기다리고 있었나?
어, 아까부터 기다리고 있었다.
야.
아,
아.
또 먹혔다. 와.
보리멸 크다.
아니, 잔챙이들이 많은갑다, 이게. 잡았나?
좀 크다.
야, 이건 크다. 야, 이거, 이건 누가 될것 같은데?
자, 들고.
아, 또, 또 기다리고 있네.
어, 이번에 보리멸 좀 괜찮네, 사이즈.
자, 올려. 이야, 큰데? 자, 가자. 하나, 둘, 셋, 자! 알았어.
이야.
잘 가라. 무거워서 못 나는 거야, 이거?
어?
오, 못 날아간다.
아, 싸운다, 싸운다.
싸운다고?
어. 갈매기도 막 달려들어.
아니, 지금 뭐, 이거 뭐, 입질조차도 없는 것 같은데.
와, 밑에 엄청 많네.
밑에 왔어.
들어왔다, 이제. 들어왔는가 보다.
이제 캠핑 타임이라서
밑에 장난 아니네. 와, 때로 몰랐네. 그렇지. 와, 이 작다 작다. 이거 풀어줘야 된다. 이 작다 작다. 와, 다 한 개 있다, 이거. 또 왔다, 또 왔다. 그렇지. 아, 아, 빨리, 빨리, 빨리. 지금 왔을 때 물 들어왔을 때 빨리 잡아야 된다.
난 이제 마지막 지렁이.
왔다. 피팅 시간이다. 두 마리다. 세 마리가, 두 마리가. 어, 어, 물이 들었다, 물이 들었다, 들었다, 그게 들었다. 아따. 아따, 미버가 이제 없는데. 왔다. 아, 작다, 이것도. 이것도, 이것도 방생. 오, 오! 와! 야, 조져. 걸었다. 나! 아.
Soundstripe.